이 게임 뭐지? 어, 뭐야? 이거 내가 아는 게임이랑 엄청 똑같은데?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라이벌이랑 일단 되게 되게 비슷하거든요. 뭐야? 어, 죽였다. 아, 뭐야 이거? 아니, 얘 뭐야 계속. 오케이, 죽였고. 뭐야 얘는. 오케이, 죽였고. 아, 2대1은 너무하지 않나? 씨, 뭐야. 아니, 뒤에서 공격하는 게 어디 있어. 사방이 적이네? 여기 있다. 얘는 꼭 죽이고 싶다. 아, 진짜 뒤에서? 하, 이거 어떻게, 뭐 하는 게임인지 모르겠는데? 뭐야 이거? 응. 어씨, 뭐야? 오케이, 죽였고.
뭐야? 쟤 고수다. 와, 진짜. 약간 라이벌 같은 게임 업그레이드 된 건가? 그럴 수 있겠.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? 뒤에서도 나오고 앞에서 나오는데? 잘해야 되는 건가? 와! 사람 발견하자마자 바로 죽는데. 너가 죽였다, 아까. 죽어라. 씨발, 죽어. 죽어. 아, 저게 안 죽어? 어쨌든 이 게임 찾아서 해봤는데 오케이, 죽였다. 헤드샷. 아니, 칼은 너무하잖아. 갑자기 못하니까 다가와서 그러는 게 어디 있어. 발견하자마자 죽는데 쟤는? 1대0 가까이 가면 안 되겠다. 가까이 가자마자 죽기 때문에 애들을 찾아봐. 어디 갔지? 아니, 뒤에서 나타나겠어, 애들이. 뒤에서 나타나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. 오케이, 나 죽였지 너. 어, 뭐야 얘. 오케이. 아, 나 또 좀 잘하는데. 우와, 뭐야. 오케이, 헤드샷. 아, 나 진짜 엄청 잘하고 있어 지금. 오케이, 헤드샷. 아이, 무슨데? 오케이. 와, 얘 죽였어. 오케이. 나 왜 이렇게 잘해? 갑자기 실력이 확 늘었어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죽었다 이건. 오, 나갔네. 계속 빨간색. 계속 죽으니까. 뭐야, 이게 시체였어? 우와, 뭐야. 나이스. 오케이. 진짜 잘하죠?
아, 도망간다. 뭐야, 더블, 아니, 러브샷 났는데. 내가 이긴 거 아니야, 그럼? 오, 4차이, 4차이, 1등 들어가자. 아, 얘는 진짜 못 이기겠다. 57초 남았는데. 아, 너무 아쉬운데. 이거 쇼트로도 올려봐야겠네. 오케이, 죽였, 아, 뒷킬은 너무하지 않나? 이제 죽이는 게 쉬운데? 점점. 얘 왜 계속 만나? 아, 너무 아쉬운데? 아, 가만히 있는 얘가 더 어려운 것 같기도. 와, 뭐야, 얘 도대체. 와, 5초 남았네. 아, 쟤 나 같은 방법으로 플레이하는구나. 그나마 여기가 제일 쉽긴 한데. 뭐야? 못 봤는데요? 아, 여기 왜 뭐야? 안 좋아. 사방을 다 만날 수 있는 곳이잖아. 왜 안 나오는 곳이? 저 뭐야? 아, 진짜 딱 정중한 그 헤드샷 맞추려고 하면 지금. 아씨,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얘 왜 잘해? 전판에는 더럽게 못했으면서. 저기 있다. 아니, 얘 근처로 가면 바로 그냥 살 겨를도 없이 죽어. 귀에조차 없는데? 오케이, 죽였다. 와, 뒤통수 노려야 돼, 얘는. 죽였고, 얘 특샷. 얘까지 주면 되는데. 와, 얘는 못 죽이겠다.
아, 헤드샷 노렸는데. 아, 헤드샷 바로 됐었는데. 아, 진짜 아쉽다. 쟤 왜 이렇게 잘 피해? 어디 갔어? 어디서 쏜 거야? 왜 나를 이게 어떻게 쏜 거야? 방금 뒤보지 않았나? 아, 저 코카콜라 죽이자. 오케이, 헤드샷. 얘 뭐야? 아니, 사방이 다 적인데 어떻게 죽이라는 거야? 아, 너무 어려운데. 아래가 더 죽고 위에가 더 죽는데. 얘는 그냥 가까이 가면 죽잖아. 아니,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숨어서 날 쏘면. 죽여. 이 맵 너무 어려워. 나 같은 초보 같은 애들한테. 근데 목이 안 좋아요, 오늘. 나고. 뭐야, 얘 뭐야? 칼은 너무하지, 칼은. 나도 그럴 거면 이걸로 썰어버릴 거야. 한 번 더 하면. 어디 갔어? 아니, 똥 가서 썰어. 방금 봤어요. 니바. 민트초코 닮으셨네. 거기 갔으면 어쩌라. 아니, 뒤에도 노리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솔직히 하나는 방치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경고 의미. 저 칼 꺼냈는데 왜 죽어, 이게? 어이가 없네. 뭐해, 하하하. 가만히 있으면 죽는 세계. 약간 좀 이런 느낌. 어디 갔어? 아니, 디킬, 아, 진짜 디킬만 거의야. 이게 뭐야? 죽이고 일단. 오케이, 죽이고. 아, 진짜.
잘 죽이는가 싶다가도 또 계속 와르락. 민트초코 따라잡자. 아, 방어. 어디 갔어? 5초, 6초. 나이스! 2등! 아하, 민트초코 너 나한테 졌어. 이따 쇼츠로 또 해야겠다. 당연히 이거지. 가자. 다시 해봅시다. 아, 처음에는 근데 이 판이었긴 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랐잖아. 아, 근데 이 게임 확실히 라이브랑 비슷해. 아, 저격 상태에서 화면을 못 돌리니까 그냥 쏴야 되네. 그 대신 총알이 없죠? 있나? 어, 빡쳐. 얘 여기 숨어있잖아. 이 정도면. 이게 뭐야? 아니, 몇 번을. 아, 제대로 안 죽여줘. 아, 진짜. 두 명을 어떻게 죽여. 죽였고? 어디 갔지? 뭐. 누구한테 죽은 거야? 나 칼은 아닌가 봐, 확실히. 아, 왜 계속 얘 여기서 태어나. 아, 나한테 복수하려고 한 거. 아, 타이님은 안 되셔. 아니, 그게 아니라 지금 촬영 중이라서 타이님 들어오면 안 된다. 방금 딱 쏠려 했는데. 쏠려 하면 죽는구나, 여기. 아, 뭐 딱 저기 지나갔는데. 나 처음에 타이님인 줄 알았어, 저. 아, 사방이 저기라서 어디를 봐야 될지 모르겠어.
너 어디가? 다 죽었는데? 오, 뭐야? 아니, 뒤에 뒤킬 너무하지 않아? 너 뭐야? 가까이 있는데 굳이 저격 필요 없지? 저기 있다. 봤거든요? 아, 뒤에 진짜. 타이님! 그러시면 곤란합니다. 님이지, 그거. 왜 안 나오지? 타이님 아니셨나? 걔가 타이님이셨는데. 다 나만 노리는 것 같기도. 아, 한번 올리기 더럽게 힘드네, 점수. 타이님 얼굴이 썼는데? 아, 또 발견하면 죽잖아. 아. 아니, 발견하면 죽어. 발견하면 다 죽는데? 아, 나 잘하다가 왜 이러지? 나 처음에 근데 이거 게임 보고 라이벌 짭인 줄 알았거든? 전혀 다르네. 아, 여기 있다. 많다, 여기. 왜 나만 죽여요? 이 코카콜라는? 옆에 베이커리 떡하니 있었는데. 아니, 왜 나만 죽여, 이 코카콜라는? 아니, 다 나만 죽여! 너희들끼리 못하고, 씨. 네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종로 비켜, 넌. 그럼 빠이.